안녕하세요. 태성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알녀입니다. 우리 태성이 우상향하는 그런 좋은 흐름 보여주다가 지금 크게 급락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전 저점까지 또 하락을 하는 건 아닌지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 지금 우리 주주님들 많이 걱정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오늘 또 그런 걱정하고 계시는 부분들 관련해서 앞으로 태성이 현재 시점에서 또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남아있는지 아니면 이대로 그냥 쭉 밀릴지 이런 부분들 제가 딱 정리를 해서 핵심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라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태성 관련해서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나왔죠. 글라스 기판용 TGV 에칭 장비 공급을 본격 개시했다라는 내용인데, 이 장비가 뭐냐면 유리기판에 머리카락보다 훨씬 얇은 구멍을 엄청 많이 뚫는 기계예요. 그 구멍들은 전기 신호가 지나가는 길이 돼서 반도체나 전자부품이 더 작아지고 더 빨라지는데 꼭 필요한 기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미세 TGV 가공, 낮은 측벽 거칠기, 굉장히 정밀한 테이퍼 각도까지 구현할 수 있는 기술이고, 지금 전 세계가 경쟁하는 반도체 초소형 고성능 시장에서 이 기술은 정말 필수적이에요. 국내에서 이렇게까지 정밀한 장비를 양산 라인에 투입한다라는 건 쉽지가 않죠. 근데 이 소식이 왜 우리한테 중요하냐? 바로 실적에 직결될 수 있는 확정적인 그런 모멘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태성 같은 경우는 수주가 들어오면 바로 양산 가능한 라인을 이미 갖춰놨기 때문에 이번 출하는 실적 turnaround의 신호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리고 태성의 본업 강점도 빼놓을 수 없는데, 국내 최초로 또 복합 동박라인 장비를 개발하고 실물 시연까지 성공한 회사예요. 이 장비는 한 대당 약 400만 달러, 한화로 약 54억 원 정도로 한 달 생산량이 4대 정도밖에 되지 않는 굉장히 고가이자 고정밀 장비예요. 연간 약 50대 생산 로드맵이 잡혀 있어서 대형 계약이 한 번만 터져도 또 실적에 대한 임팩트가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앞으로 추가 수주에 대한 소식이나 이와 관련된 굵직한 그런 이슈들이 나와준다면 태성의 주가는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제 차트도 한번 보시면 여기 3만 원 구간이 지금 강력한 지지선인데 여기서 여러 차례 반등이 나와줬고 또 오늘도 여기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죠. 단기 저항선 같은 경우는 여기 33,000원 구간, 이 구간만 또 시원하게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4만 원까지도 단기 탄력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매도를 고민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지지를 해주고 있는 3만 원 구간을 이탈하는지 그 여부만 우리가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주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신규로 좀 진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기다리셔라 태성 같은 경우는 지금 막 진입을 하기보다는 조금 우리가 더 보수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좀 더 밀렸을 때 안전하게 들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또 추가 타점 잡으시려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한 번 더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시면 좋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 관련해서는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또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제가 계속적으로 태성 모니터링 하면서 실시간으로 공유 도와드릴 거고요. 태성 같은 경우는 딱 두 번의 타점으로 공유해드릴 건데, 먼저 첫 번째 타점은 제가 지금 태성 같은 경우에는 좀 기다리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앞으로 좀 우리가 진입하기 좋은 그런 구간이 저는 다음 주 내로 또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때 딱 저점이 형성이 됐을 때 제가 우리가 신규로 또 추가적으로 물량을 모으실 수 있는 그런 매수 타점 공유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매수만큼 중요한 우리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같은 경우도 우리 주주님들이 정말 고점까지 끌고 가셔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좋은 자리로 엄선해서 가격적으로 딱 짚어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결과적으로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정확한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해드릴 거니까 제가 드리는 이 두 번의 타이밍 꼭 잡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대응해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매달 매주 수익 보고 있고요. 저희 소통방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영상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9937-6249로 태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문자 보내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나오는데 링크 눌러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문의 내용에 태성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은 강요나 결제 전혀 없습니다. 대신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입장 신청해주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 입장하신다고 당장에 뭐 저 따라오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 제가 또 다른 종목들 관련해서 단타 종목, 급등주 등등 많은 부분들 같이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지켜보시다가 우리 주주님들이 알아서 판단해 주시면 돼요. 특히 내가 태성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하시면 정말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고 기회 잡으셔서 수익 실현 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나는 주식 잘 모르는데 관심은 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계좌 관리 어려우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태성 외에 궁금하셨던 기타 종목들, 테마주들도 제가 정확하게 타점 맥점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마찬가지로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아래에 고민링크라고도 있습니다. 거기 클릭하셔서 간편하게 사연 작성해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1대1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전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태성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오늘 영상에서 보신 종목 말고도 내가 평소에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남들은 다 수익을 보는데 왜 나는 수익이 안 나지? 라는 생각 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서 봐주셔야 돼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이 등락폭이 큰 시장에서 우리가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무기, 그리고 요즘 단타하기 정말 좋은 장이죠. 거기서 이제 내가 단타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그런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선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장 초반부터 급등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 주도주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바로 그 직전에 그 움직임을 가장 빠르게 잡아내는 주도주 검색기고요. 매일같이 이제 거래대금 40억 이상 터지는 시장 주도주만 정확하게 포착을 해주는 강력한 검색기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더즌이라는 종목도 저희 검색기에서 포착한 종목인데 보시면 이게 거래대금이 40억 이상 터졌을 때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제 검색기 통해서 여기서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굉장한 수익을 보셨었겠죠. 저희 주도주 잡아내는 이 검색기 지금 시중에서 뭐 500만 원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랑은 비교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전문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연구를 해서 직접 개발을 한 프로그램이고 연평균 적중률 85%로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주식 초보라고 해도 누구나 정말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주도주 검색기가 떠있죠. 지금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여러 종목들이 포착이 됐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로 보이는 UNAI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장 시작하고 조건에 부합이 되면서 우리 검색기에 이렇게 포착이 된 거고, 우리가 이때 검색기를 통해서 정확하게 들어갔다면 우리는 이 수익을 다 보실 수가 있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검색기를 사용하시게 되면 우리가 맨날 차트를 들여다보면서 기사 하나하나 찾아보고 수급 체크해가면서 직접 분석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검색기는 장 초반뿐만 아니라 장이 마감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잡아내기 때문에 장이 마감이 될 때쯤 검색기에 포착이 된 종목들은 굉장히 강한 주도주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겠죠. 그럼 그 종목들은 우리가 또 종가 베팅으로 공략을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매매를 진행할 때 주도주만 제대로 잡아도 최소 100% 이상, 나아가서 300% 그 이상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주도주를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돼요. 우리 검색기 받아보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010-9937-6249로 참여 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자동으로 참여 접수가 돼요. 물론 이걸 왜 무료로 준다는 거지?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강요나 결제 이런 부분 전혀 없다라는 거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다 아실 테지만 제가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자면 무료로 제가 이걸 공유를 해드리는 대신 이게 선착순이라는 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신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셔야 된다는 점, 딱 이 두 가지 조건이고요. 그럼 이 기회 놓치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 빠르게 문자 주셔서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또 하나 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두 번째 선물도 있습니다. 제가 선착순으로 선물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제 그 기회 놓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준비한 두 번째 선물이고요. 두 번째 선물은 히든 종목입니다. 제가 이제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딱 100분에게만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히든 종목 힌트 드리자면 일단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집권 1년차 때 정책주가 쏟아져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정책 수혜주로 준비를 했고요. 또 그 중에서도 이재명 대통령의 1호 공약이었죠. AI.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은 AI 관련주고요. 이번 히든 종목 제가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했냐, 정말 꼼꼼하게 분석하고 자료들을 모아가면서 준비를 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제가 기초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실적 관련해서 말 그대로 이 회사가 실제로 돈을 벌고 있고 그리고 재무적으로 탄탄한 기업인지를 가장 먼저 체크를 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우리 주가를 흔들 수 있는 주체가 뭐죠? 세력이죠. 아무리 테마가 좋다고 하더라도 세력들의 돈이 들어와 있어야 실제로 주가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큰 손들의 자금 유입, 이 부분도 체크를 해서 선정을 했고요. 저는 이 종목 최소 300%, 단기적으로는 그 이상도 충분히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는 오늘 영상으로 본 종목 정보 말고 히든 종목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종목명만 제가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관련 매매 전략도 같이 첨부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이런 혜택들 마찬가지로 따로 돈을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빠르게 문자 하셔서 이 두 번째 기회라도 우리 구독자님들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태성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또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소통방에서 장중에 좀 브리핑 해드리면서 자세하게 공유를 해드릴 거라 아직도 저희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문자로 태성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럼 저는 저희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